당신의 장이 보내는 SOS, 치커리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박책임 영양정보.
무시했던 바로 그 불편함, 당신의 장이 보내는 절실한 도움 요청이었습니다. 이제 자연의 해답을 만나보세요. 치커리 뿌리에 숨겨진 보물 이눌린. 수천 년간 전해 내려온 이 자연의 선물은 장 속 유익균들의 최고의 영양원으로 건강한 장 환경을 위한 탄탄한 기초를 만들어줍니다. 마법 같은 변화의 순간, 장 속 유익균들이 치커리의 이눌린을 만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건강한 장의 핵심 물질인 단쇄지방산, 특히 뷰티르산이 생성되어 장세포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완벽한 에너지원이 됩니다.
Dietary inclusion of dried chicory root affects cecal mucosa proteome of nursery pigs.
연구에 따르면 치커리를 꾸준히 섭취할 때 장 점막을 보호하는 핵심 단백질 KRT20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 특별한 단백질은 장 점막의 방어막을 강화해 외부 자극으로부터 당신의 장을 철벽 보호해줍니다. 치커리의 놀라운 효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치커리에서 생성된 단쇄 지방산은 장세포의 과도한 활동과 불필요한 분열을 정교하게 조절해 장 환경의 완벽한 균형을 찾아줍니다. 마치 자연이 설계한 정밀한 조율 시스템처럼요. 이제 이 놀라운 자연의 선물을 어떻게 즐길 수 있을까요? 향긋한 치커리 차 한 잔, 상큼한 스무디 속 한 스푼 또는 샐러드에 곁들인 치커리 잎까지 당신의 취향에 맞게 매일 조금씩 장 건강의 기적을 경험해보세요. 당신의 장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 보세요. 단 한 잔의 치커리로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당신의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지금 시작해보세요.